서울대 의자도 인정한 통곡물 쑥. 방앗간청년의 건강한 선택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방앗간청년의 통곡물시리얼 미숫가루 선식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100% 국산 통곡물의 고소함과 영양이 가득, 든든하고 맛있습니다. 4위입니다. 방앗간청년이 정성껏 만든 저온압착 들기름. 고소한 풍미 가득, 건강까지 생각했어요. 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50ml 두 병을 28,050원에. 3위입니다. 방앗간청년 볶은 땅콩. 고소한 맛 그대로 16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. 넉넉한 600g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방앗간청년 현미차로 건강을 볶아보세요. 압력으로 정성껏 볶아 더욱 고소하고 국산 100% 현미의 깊은 풍미를 느껴보세요. 넉넉한 두 봉지로 행복한 티타임을 즐기세요. 1위입니다. 향긋한 여린 참쑥 100% 쑥가루로 건강을 더하세요. 쑥라떼, 쑥차, 쑥우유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방앗간청년의 정성으로 만든